반갑습니다. 파란하늘 파란세상입니다. 용궁 수석 뿌리 공예 경매장. 와, 이렇게 경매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와, 수석 경매장이랍니다. 수석 경매장. 와, 저 돌은 굉장히 독특하네요. 와, 매주 토요일 날 11시에 한다네요. 네. 전화번호는 이렇습니다. 문의하십시오. 자, 저기는 고속도로입니다. 문경에서 충주, 상주 가는 고속도로, 중부고속도로입니다. 자, 바로 저기서 진남휴게소에서 지금 이 차량들이 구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이 길이 말 그대로 3번 국도가 나옵니다. 이렇게 이제 이 길이 만나는 지점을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다시 제가 자전거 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떻게 가느냐. 자, 이 길 따라 가보겠습니다. 자전거 길을. 점촌사동 중부고속도로입니다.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. 아까 진남 휴게소에서 출발해서 저기 국군부대 그 앞에까지, 농협 하나로마트까지 70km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. 자, 바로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문경관광사격장 불정마을이라고 되어 있죠. 진남교반. 바로 여기가 지금 구간 단속 구간인데, 자, 이 바로 이 옆길을 우측으로 빠져나오면은 저길과 저길과 이 길이 만납니다. 그래서 구간 단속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구간 단속을 피해서 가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제가 다시 길로 해서 다시 이제 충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자전거 길. 자, 이 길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바로 불정역이 나옵니다. 자, 이 도로를 타면은 구간 단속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문경 사는 사람과 또 이 길을 아는 분들은 다 이 길을 다닙니다. 저 역시도 <laughs> 마찬가지고요. 자, 여기까지 불정역입니다. 불정역 폐역입니다. 불정역.